어, 국민의힘 내부의 혼란스러운 상황을 알아봤는데 이제 정부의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지난 십사 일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안이 통과된 이후에 국정운영은 국무총리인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이 맡게 됐습니다. 그런데 앞서 민주당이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해서도 탄핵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한 바 있는데 일단은 탄핵하지 않는 걸로 결정한 것 같습니다.
총리께서 직무대행으로 확정이 됐고 너무 많은 탄핵을 하게 되면 국정에 약간의 혼선을 초래할 수도 있겠다는 판단 때문에 일단은 탄핵 절차는 밟지 않기로 했습니다. 이제는 여야를 가리지 말고 정파를 떠나서 중립적으로 정부의 입장에서 국정을 해 나가셔야 되겠다는 말씀을 드렸고.
장 변호사님, 일단은 탄핵하지 않겠다.
네. 그렇죠.
그 일단이라는 조건이 일단 붙었는데 이거는 한덕수 권한대행이 예를 들어서 김건희 특검법이라든지 김건희 여사 특검법이라든지 뭐 내란죄 일반 특검 이런 것들에 대한 거부권을 행사할 시에는 탄핵을 할 수 있다 이런 뜻으로 해석이 되는 걸까요?
네. 그 가능성이 열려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헌법상 대통령의 궐위 내지 사고 시에는 국무총리가 권한 대행을 하도록 돼 있어요.
예.
국무총리도 그 권한 대행을 할 수 없게 되면 정부 조직법에 따라서 쭉 순위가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바로 차 순위자는 이 최상목 경제부총리가 되고 그 이후에는 이주호 교육부총리가 되는데 지금 현 상황에서 일단 그 국무조정실장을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국면에서 사실상 이 좀 국정 운영을 했던 경험이 있고 최상목 차순위 경제부총리가 어떤 정치력을 보여줬다라는 그런 게 장담되지 않는 상황에서 무책임하게 탄핵 이렇게만 밀어붙일 수가 없는 그런 국면이 분명히 있어 보입니다. 다만 많은 헌법학자들이 그렇다면 권한대행의 법률적 헌법적 권한이 어디까지 미칠 것인가와 관련해서는 기본적으로 이 국무총리가 대행을 한다라고 해도 선출된 권력이 아닙니다.
예.
대통령과는 당연히 정치적 입지가 다른 거죠. 그래서 현상 유지에 머물러야 된다라고 생, 이 많은 이 헌법학계에서는 입장이 모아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단히 적극적인 대통령의 권한 행사권을 행사한다. 이를테면 법률안 거부권이 그렇습니다. 이런 부분은 헌법상 한덕수 권한대행에게 그 권한이 부여됐다라고 보여지지 않는데 만약에 이런 권한까지 이런 엄혹한 국면에서 본인의 권한이라는 이유에서 행사하게 된다면 이 부분은 당연하지만 또 다른 탄핵 사유가 될 수밖에 없어서 좀 열어놓고 여지를, 하지만 지금 현 상황에서는 가장 좀 이 위기 상황을 타개할 수 있는 적임자로 야당에서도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